화학물질 안전정보 제외 대상. 화학물질 등록평가법에 따라 화학물질 양도자 및 선임된 자는 자신이 등록 신고한 화학물질, 사전 신고한 기존 화학물질 중 유해 화학물질 또는 이를 함유한 혼합물에 대해 하위 사용자 및 판매자에게 양도하기 전 또는 양도와 동시에 화학물질 안전정보를 제공해야 하나 영업비밀 등의 사유로 제공이 불가할 경우 화학물질 안전정보 제외 대상 승인 신청을 해야 합니다. 화학물질 안전정보 제외 대상 승인 신청 기능. 화학물질 안전정보 제외 대상 승인 신청 기능은 안전정보 제외 대상 승인 신청과 안전정보 제외 대상 완료 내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화학물질 안전정보 제외 대상 승인 신청. 화학물질 안전정보 제외 대상 승인 신청 화면에서는 신청한 목록을 확인하거나 화학물질 안전정보 제외 대상 승인 신청서를 신규로 작성할 수 있습니다. 화학물질 안전정보 제외 대상 승인 신청서 작성 방법. 화학물질 안전정보 제외 대상 승인 신청서 작성 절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화학물질 안전정보 제외 대상 승인 신청서 작성 시 유의할 점은 우리 기업에서 등록 신청한 물질 중에 접수 또는 등록이 완료된 물질에 대해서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먼저 화학물질 안전정보 제외 대상 승인 신청 화면에서 신청서 신규 작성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 다음 제조 수입 구분을 선택해야 합니다. 제조 수입 구분 항목은 제조, 수입 선임된 자, 제조 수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제조 수입 구분의 선택에 따라 신청사항의 입력 내용이 달라집니다. 다음으로 물질 검색 일반 버튼을 클릭하여 나타나는 물질 검색 팝업창에서 신청할 물질을 선택합니다. 이때 여러 물질을 선택하여 일괄 신청이 가능하지만 신청서는 물질별로 각각 생성됩니다. 물질 검색 시 해당 제조 수입 구분에 따라 등록을 신청한 물질만 검색이 가능하며 선임인 경우에는 해당 선임사실 신고증으로 등록을 신청한 물질만 검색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신청사항 항목의 제품명, 신청정보, 대체정보란에 차례로 해당 사항을 기입합니다. 이때 제품명은 마이페이지에서 작성해둔 제품 목록을 이용하여 검색란에 입력할 수 있으며 직접 제품명 입력도 가능합니다. 모든 내용이 정확하게 작성되었는지 확인 후 최종 제출을 하기 전 신청 요지 및 사유서를 작성하기 위해 반드시 저장 버튼을 클릭하여 신청 내용을 저장합니다. 그 다음 신청 요지 사유서열에 작성 버튼을 클릭합니다. 화학물질 안전정보 제외 대상 승인 신청 요지 및 사유서 화면에서 물질 정보, 신청 배경 및 사유, 비공지성, 경제성, 비밀관리성, 유용성 각각의 항목에 대한 내용을 입력하고 해당 증빙 서류를 첨부합니다. 승인 신청 요지, 사유서 작성 시 증빙 서류는 중복해서 제출이 가능합니다. 이후 작성 완료 버튼을 클릭하면 화학물질 안전정보 제외 대상 승인 신청서 작성 화면으로 돌아옵니다. 마지막으로 화학물질 안전정보 제외 대상 승인 신청서 작성 화면에 최종 제출 버튼을 클릭하면 제출이 완료됩니다. 화학물질 안전정보 제외 대상 승인 신청 완료. 화학물질 안전정보 제외 대상 완료 내역 화면에서는 화학물질 안전정보 제외 대상 승인 신청에 대한 통지 결과를 확인하고 이의가 있을 경우에는 이의 신청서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이때 이의 신청에 대한 작성 버튼은 일부 승인 또는 불승인인 경우에만 나타나고 승인인 경우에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만일 기관에서 처리가 완료되었다면 이의 신청 결과 처리열에 확인이라는 버튼이 나타나고 이를 클릭할 경우 이의 신청 처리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의 신청서 작성 방법. 화학물질 안전정보 제외 대상 승인 신청에 대한 결과 통지 내용에 따른 이의 신청서 작성 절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화학물질 안전정보 제외 대상 승인 신청 완료 이의 신청 화면에서 이의 신청열의 작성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의 신청서 작성 화면에서 이의 신청 내용 항목에 이의 신청 내용을 직접 입력합니다. 그 다음 첨부 서류는 선임인 경우에만 선임사실 신고증을 제출하도록 하고 있으며 해당 물질에 대한 선임사실 신고한 바가 있을 경우 선임사실 신고증은 자동으로 첨부됩니다.